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월요일 영상 새벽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저희를 주님 앞에 나오게 깨워, 깨워, 깨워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오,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기를 원하, 원하, 원하오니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새 힘과 지혜를 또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하나님께서 어, 반드시 일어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어, 알리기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천사를 통해 요한에게 이 계시를 전했고 어, 요한은 이를 기록하여 교회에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로서 처음과 마지막이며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하나님의 계시가 어떻게 주어졌는지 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그리스도가 자신의 종들에게 보여주신 것을 요한이 듣고 보고 기록한 내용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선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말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우리 인간에게 드러내시기 위한 깊은 목적을 가진 것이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한 구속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가 자신의 뜻을 알기를 원하시며 그리스도를 통해 그 뜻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요한은 이 계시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계획을 드러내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이 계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게 되며 그분의 뜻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삼 절에서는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씀을 눈으로 읽고 귀로 듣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와 방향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단순히 정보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변화되어야 하며 그 변화된 삶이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매리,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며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그 뜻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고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도록 기도하며 그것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삶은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들의 삶에 평안을 더하십니다. 우리는 그 복을 누리기 위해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이 계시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요한이 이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쓰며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는 내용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충성된 증인으로 소개하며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표현하며 구름을 타고 오시리니라는 말씀을 통해 재림의 확신을 전달합니다. 사 절에서 요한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인사는 단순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얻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구원의 선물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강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내적 평화를 뜻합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충성된 증인으로 묘사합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신실함의 본보기가 되며 우리가 따라야 할 모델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구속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칠 절에서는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니라는 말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미래의 사건이나 현재 우리의 삶에 중요한 소망을 제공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우리가 겪는 고난과 어려움이 결국에는 끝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재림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시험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소망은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로 우리의 삶에서 고민해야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체험하고 있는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로 인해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살아가야 하는지 할 때 정말 우리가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뒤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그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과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그분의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은 우리가 세상에서 해야 할 사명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재림의 소망은 우리가 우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고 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대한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시며 시간과 역사 속에서 전능하신 주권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 것과 현재 것과 장차 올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 알파와 오메가, 알파벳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가리키며 하나님이 시작과 끝을 아시는 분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주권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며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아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주권을 믿는 것은 큰 위로가 되죠. 우리의 삶에 닥치는 어떤 고난과 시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면 그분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팔 절 마지막 부분은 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분이라는 것이죠. 그분의 선하심과 공의, 사랑과 자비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드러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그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우리의 삶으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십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시고 계심을 기억하며 그분의 계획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가득 차야 한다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잠들기 전까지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경험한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권과 영원한 찬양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세상의 일시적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시며 우리의 구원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영원한 삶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 이 소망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그분의 영원한 찬양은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고 우리는 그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삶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체험하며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찬양으로 가득 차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얻은 은혜와 평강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고 영원한 찬양을 드리는 삶, 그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와 은혜를 누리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고 주권을 믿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